네, 우리 좌우 옆뒤 돌아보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한 학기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오늘부터 네, 금요기도회와 또 이제 구역예배가 방학을 합니다. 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아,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 수일 만에 돌아오셨고 예수님이 계시다는 소문이 아, 주변 사람들에게 아, 빠르게 전파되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습니다. 이때 중풍병자를 네 사람이 메어, 네 사람이 메어서 예수님께로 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께 그 중풍병자를 데리고 갈 수 없었습니다. 그들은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그 중풍병자를 예수님께 데리고 갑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보고 믿음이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그들의 믿음이 무엇이었는가를 살펴보고 그 믿음을 우리도 우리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마을을 두루 다니시면서 가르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권위를 느꼈습니다. 예수님은 그분의 말씀을 가르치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고치셨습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게 되었고 또 그분이 고치시는 능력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시는 곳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또 예수님께 고침을 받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셔도 오늘 말씀에 보면 생활하시는 집이 있었다고 오늘 일 절에서 증거합니다. 주님이 가버나움의 집에 들어오셨다는 것이죠. 이 집에 대해서 학자 의견이 음, 한두 가지로 갈리는데 어, 이것은 예수님의 집이다, 정말 예수님의 집이다라고 말하는 학자도 있고, 좀 지배적인 의견은 베드로의 집이다, 베드로와 안드레의 집이다라고 이야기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갈릴리 마을에 다시 가버나움에 오셨고 예수님이 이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빠르게 확산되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돌자마자 사람들은 그 집에 모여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신 집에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발 디딜 틈도 없고 문 앞에 설 자리도 없이 모였다고 오늘 말씀에 증거합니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사람들이 모여들었고, 사람들이 모여들었을 때 예수님이 뭐 주의 도를 증거하셨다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미루어 볼 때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모인 것을 우리가 미루어 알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말씀은 독특한 권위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당시 서기관들과는 다른 예수님의 말씀 속에서는 그들이 지금까지 듣지 못했던 그 말씀의 능력과 은혜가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이때였습니다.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어서 예수님께로 왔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예수님이 계시다는 소문을 듣자마자 어, 오픈런이 좀 생각이 났습니다. 저는 오픈런이라는 것을 한번 <laughs> 해본 적은 없었지만 많은 사람들이 뭐 어디 빨리 가기 위해서 뛰어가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이 계신 곳까지 빠르게 갔지만 좀 늦게 도착한 한 무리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중풍병자와 그를 데리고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침상에 그를 메고 예수님께 왔습니다. 아, 그들이 중풍병자를 그렇게 침상에 메고 온 것으로 봐서 중풍병이 얼마나 심했는지 알 수 있고, 또 그렇지 않으면 그 중풍병자는 예수님께 올 수 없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풍병이라 번역된 것은 원어와 영어의 의미로 어떤 마비된 상태입니다. 자신의 힘으로 걸을 수 없고 움직일 수 없는 그 상태, 그것을 중풍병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중풍병자를 침상체로 메어서 예수님께 오게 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 그렇게 오기 위해서 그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던 것이었어요. 아, 여러분, 저는 몇 번 얘기하기도 했는데요, 장거리 연애를 해왔습니다. 장거리 연애를 했어요. 설교자가 되어보니 어, 장거리로 연애한 것, 연애해서 결혼한 것도 감사가 되더라고요. 왜냐하면 설교할 때 할 얘기가 있거든요. 언젠가 제 아들이 어, 제가 설교 때 그 연애했던 얘기를 하니까 아빠, 어, 설교할 이야기가 이제 다 떨어졌나 봐. 왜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저한테. 네, 그런 도발적인 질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근데 이거 제가 꼭 필요해서 드리는 얘기입니다. 아, 신대원 때 아내를 룸메이트 전도사님 소개로 어, 자신의 그 교육부서에 있는 저, 어, 선생님을 소개하였습니다. 뭐 다 길게 설명할 수 없고, 아내는 성주읍, 경북 성주읍 교회 다녔고, 저는 어, 노원구에서 교육전도사 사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주일에 사역을 마치고 월요일이면 일찍 기차나 버스를 타고 어, 네 시간 넘게 갔던 것 같습니다. 버스 타고 뭐 기차 타고 갈아타고 또 지하철 타고 한 네 시간 이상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그 시간이 저에게는 지루하게 느껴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니, 말이 안 나오네. 진실, 진실인데 왜 말을 더듬지? 네.
우리 아내가 진심을 받아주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네. 오, 예. 어, 저는 지루하지, 지루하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꼭 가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사랑했기 때문이에요. 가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니까 저희 아내는 서울에 딱 한 번 올라왔어요. 아, 이번에 좀 설교 원고 쓰면서 좀 억울하더라고요. 저는 그렇게 자주 내려가는데 저희 아내는 어, 딱 한 번 올라왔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그렇게 어, 몇 시간이 걸려서라도 거기에 내려갔던 이유는 그것이 저에게 참 중요했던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거 외에는 이 결혼이 성사될 것 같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유일한 방법이었거든요. 여러분, 오늘 이 그 중풍병자를 맨 네 사람, 여러분 그 무거운 거를 지고 예수님께 한번 걸어간다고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큰 수고가 따르고 얼마나 불편한 수고가 따른 일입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 중풍병자가 예수님께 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는 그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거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었기 때문, 다른 대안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 왜 그렇게 그렇게 갈 수밖에 없었는가? 그것은 그 중풍병자에게 예수님이 삶의 유일한 소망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 그 예수님 자체가 분명한 소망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삶의 마비와 같은 일을 만나도 모든 것이 막히고 우리 힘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도저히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이 있어도 여러분과 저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 성도님들을 심방하다 보면 어, 정말 도와드리고 싶은데 어떻게 방법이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차라리 저에게 돈이 있어서 돈으로 해결할 수 있는 일이면 그 일은 정말로 아무런 문제가 되는 일이 아닙니다. 돈이 있어서 해결되는 일이면 그 일은 사실 간단한 일이에요. 근데 돈이 있어도 안 되고 뭐가 있어도 안 되고 도저히 도와드릴 수 없는 그런 절박한 사연들이 가정들마다 어, 얘기하시는 분도 있고 얘기하지 않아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절박한 문제들이 있습니다. 중풍병자와 같이 마비된 것 같은 우리의 삶의 정황이 있고 삶의 문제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그것이 질병의 문제일 수도 있고 갑자기 어려워진 가정과 사업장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스스로 일어날 수 없는 삶의 문제, 실패와 좌절과 절망이 중풍병처럼 도저히 해결할 수 없고 움직일, 움직일 힘조차 없는 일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마른 뼈에도 생기가 살아나듯이 우리 아무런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붙들어야 할 소망이 있는 것을 믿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중풍병자와 이 중풍병자를 맨 이 네 사람에게선 분명히 붙들 수 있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입니다. 그들에게 유일한 이름, 그들이 붙들었을 수 있었던 이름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은 우리가 부르다가 지쳐고 다시 부르고 언제나 부르고 오늘 찬양으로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목마름 전혀 없으니 값도 없이 오라라는 그 찬양의 가사처럼 여러분과 제가 언제든지 부를 수 있는 그 이름입니다. 히브리서 칠 장 이십오 절 말씀에 보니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도 살아계셔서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는 분이십니다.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셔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중보하시고 간구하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여러분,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을 우리의 유일한 소망과 우리의 유일한 힘 대신 예수님께 가지고 오는 이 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시는 그 주님께, 그 주님의 유일한 이름을 붙들고 유일한 소망을 붙들고 주님께 나아가는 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참된 소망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분께 삶의 주권을 여러분과 제가 기도로 맡기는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그 이름에 어, 기도는 그 이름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그 이름에 반응하는 것이에요. 주님의 이름에 기도로 응답하는 것이 소망 되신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의 태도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주님이 소망 되신다고 하면서도 기도하지 않는다면 아마 다른 곳에 여러분과 저희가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유일한 소망으로 믿는 사람, 주님께 유일한, 유일한 구원을 삼는 사람은 오늘 주님, 저는 주님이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주님, 이 침상을 가지고 주님께로 나아가는 이 불편한 수고와 이 절박함이 아니면 제가 주님께 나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하는 이 간절함만이 주님을 유일한 소망으로 삼고 주님을 유일한 구원으로 삼는 사람들의 태도일 것입니다. 여러분, 아직 해결되어지지 않은 일들과 이루어지지 않은 일들도 예수님께 미리 감사함으로 아뢰는 복된 기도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을 내 삶의 주권에 인정하고 그분의 나, 그분이 내 삶의 주인 되시고 왕 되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귀한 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중풍병자와 그를 맨 사람들에게 예수님만이 참된 구원을 주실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장애물이 뜻밖의 그들, 그들을 가로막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께 데려갈 수 없었습니다. 중풍병자가 걸을 수 있으면 어떻게 좀 비집고 들어갈 수 있었을 텐데 침상체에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 계신 곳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지붕 위로 올라갔습니다. 고대 팔레스타인 집들은 대부분 일 층이었습니다. 그리고 집 옆에 계단이 나 있어서 그 천정, 지붕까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방 안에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도를 증거하고 있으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갑자기 하늘에서 진흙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돌이 떨어지는 것입니다. 갑자기 부시럭부시럭 소리가 나더니 천장에서 구멍을 뚫리는 것이었어요. 오! 막 이러면서 놀라고 있는데 구멍이 뚫리고 또 마침내 어떤 사, 어떤 남자들이 거기 있는 천장에 어, 천장을 뜯어내는 일이 있었고, 그 일이 있고 난 후에 하늘에서 천장에서 침상채 누군가가 내려오는, 줄을 매달고 주님께로 내려오는 일이 생겼습니다. 아, 누군가 위에서부터 그 침상을 내린 것이죠. 이런 팔레스타인 지, 어, 가옥은 이 지붕이 평평했습니다. 뭐 나무나 나무들보나 가지들로 이렇게 기초를 깔고 그 위에 진흙을 발라서 평평하게 하였습니다. 아무리 그렇게 나무를 깔고 진흙을 발라도 그 위에서 작업도 하고 그 위에서 잠을 잘 정도로 천장은 단단했습니다. 그냥 그렇게 뭐 대충 구멍을 뚫고 대충 뜯어낼 수 있는 그런 구조는 아니었습니다. 그런 천장이라면 어떻게 그 집안에 살 수 있었겠어요? 여러분, 팔레스타인의 햇볕은 강합니다. 천정이었기 때문에 그늘도 없어요. 거기 올라갔던 사람들이 중풍병자를 그 상 위로 올라가서 거기에 구멍을 뚫을 때 얼마나 더웠을까요? 요새보다 아마 더 더웠을 것입니다. 육체적인 고통도 있었고 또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오직 단 한 가지 목표와 목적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그것이 구멍을 뚫어서 그 침상을 예수님께 내리고자 하는 그들의 절박한 목표와 목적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을 전하실 때 그 지붕이 뚫리고 또 침상이 내려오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때 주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보겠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시작.
네, 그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보셨어요. 그리고 십일 절에 중풍병자에게서 일어나 어, 중풍병자에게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아라 라고 말씀하시고 십일 절 말씀에선 네 상을 가지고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중풍병자가 내려오는 모습을 보면서 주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셨고 또 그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다고 선언하시고 또 이 이야기의 마지막에 보면 네 상을 가지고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그를 말씀하시며 치유하셨습니다. 고쳐주셨습니다. 구원하여 주셨어요. 어, 말씀에서 그들의 믿음은 어떤 것일까요? 예수님과 그들 사이에 있는 그 장벽 있지 않습니까? 이 천정을 뚫는 그 행위 다음에 천, 그 침상에 내려오는 것을 보고 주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라는 이 문맥의 의미를 살펴보았을 때 그들의 믿음은 바로 천정을 뚫는 그런 행위였습니다. 장벽을 뚫는 그 행위였어요. 그거 외에는 설명할 길이 없습니다. 그들의 믿음을 설명할 길이 없어요. 아무리 제가 계속해서 뚫어져도 봐도 하나님, 이게 좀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하면서 뭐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봤는데 그 외에는 방법이 없더라고요. 천정을 뚫는 일 외에는 그들의 믿음을 설명할 길이 없었습니다. 지붕을, 지붕에 구멍을 내는 그들의 믿음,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어, 요즘에 우리 주일 예배 시간에, 주일 오전 예배 시간에 기도에 대해서 배웁니다. 기도는 하늘문을 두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삶의, 아, 우리 삶의 정황을 좀 생각해 볼 때, 어, 이 사람은 천정에서 이 침상에 내려왔지만 여러분, 우리가 한번 하나님께 올려져 진다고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있는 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 한번 올려, 우리의 인생이 또 우리의 고백이 올려진다는 것을 기도로 생각했을 때 한번 우리의 삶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주님께 나아갔을 때 그 장애물처럼 신체적인 장애, 또 무리가 많아서 들어갈 수 없는 그런 장애물, 또 천정에 있는 그 장벽처럼 우리 삶에는 주님께 기도하고자, 주님의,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것을 생각하여도 마치 주님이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장벽이 있기 때문이에요. 현실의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해결되어지지 않고 내 삶의 문제가 바뀌어지지 않고 나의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가정의 어떤 문제 때문에 아, 그것이 벽으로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또 여러 가지 영적인 어려움 때문에 주님이 마치 내 삶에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죠. 주님이 내 삶에 임재하고 계시지 않은 것처럼 느껴집니다. 마치 오늘 이 중풍병자와 예수님의 이 물리적인 장벽이 있었던 것처럼 나와 주님은 저 주님은 저기 하늘 위에 계시고 나는 이 땅에 계신데 나의 삶의 문제는 너무 어려워서 주님이 내 삶에 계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들이 그 무더위 속에서 그 천정에 올라가서 그 천정을 뚫고 이 뜯어내고 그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그 일을 행하는 그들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뚫린 천정으로 어, 침상이 내려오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침상이 주님께 다다르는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주님께 그렇게 주님의 천상의 문을 두드리고 주님께 계속해서 노크하고 두드리라 그리하면 열릴 것이요, 두드리라 열릴 것이요. 할렐루야. 하늘 문을 두드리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는 이 침대가 내려왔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늘 문을 기도로 두드린다면 하늘이 열리는 은혜가 있으실, 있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오늘 천장이 열리고 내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네 상을 걸어가, 가지고 걸어가라. 천정이 열리고 하늘문이 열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그대 삶 가운데 일어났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여러분 기도는, 이걸 한번 같이 고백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기도는 노동이다. 기도는 애씀이다. 여러분, 예수님도 피가 땀이 되도록 간절하게 기도했지 않습니까? 이런 기도는 그렇게 편하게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치 그 지붕을 뜯어내는 그 노력처럼 그 예수님께 그들이 그 침상을 내리기 위해서 간절하게 수고하였던 그 절박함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하늘문을 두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따라서 우리로 천국을 두드리게 합니다. 여러분, 우리 삶의 현실의 벽에 가로막혀 있어서 더 이상 기도할 힘을 잃은 분들 계시다면 오늘 이 밤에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늘문을 두드리고 하늘의 장벽이 뚫려지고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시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 오 장 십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문을 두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두드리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는 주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했으니까 그들이 함께 두드렸습니다. 혼자 두드리는 것은 때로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전도서 사 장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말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느니라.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말설 수 있나니. 오늘은 네 사람이 네 겹줄로 그것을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지붕을 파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연합이 그래서 너무 중요합니다. 연합하여는 기도가 하늘문을 두드리고 하늘을 열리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이 계신 보좌로 연합의 기도가 우리를 인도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가 연합하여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구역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위해서, 누군가를 위해서 천국의 문을 두드릴 때 누군가 영혼이 살려지고 누군가 마비된 영혼이 살아나고 어떤 가정이 살아나고 구원받을 수 없는 영혼들이 구원받는 은혜와 역사가 여러분과 제가 맞잡은 그 기도의 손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밤에 기도할 때 옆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연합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에게 그분의 임재를 나타내 보이시며 일어나 상을 가지고 오라라, 일어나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밤에 함께 기도할 때 구역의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가 이 밤에 함께 기도할 때 단기 선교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이 밤에 우리가 연합하여 기도할 때 교회 학교 여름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애쓰고 수고하며 간절하게 부르짖으면 하늘이 열립니다. 주님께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것을 주시고 우리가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분의 삶을 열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귀한 여러분, 이 밤에 누군가를 위해서 하나님 열어주세요. 우리 일 년의 표어처럼 그분의 삶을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그분의 인생을 열어주세요 라고 이 밤에 우리 모두가 함께 연합하여서 기도하는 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